네, 안녕하세요. 제스타로스입니다. 오늘은 마비노기 지인분들과 일이 있어가지고 만났다가 두 분이 이제 글렌베르나 어려움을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뭐 같이 움직이는 김에 마비노기 PC방 점유율도 높일 겸 PC방에 놀러왔습니다. 자, 한번 인기게임 들어가 보면, 네, 아쉽게도 마비노기는 인기게임은 없네요. 일단 게임하기 전에 배부터 채워야 되니까 좀 야무지게 한번 시켜주고요. 로그인을 해줍니다. 야, PC방에서 마비노기 하기. <laughs> 저번에도 한번 PC방 갔었는데 그때 좀 충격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도 오늘은 좀 게임다운 게임은 좀 플레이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언제 봐도 이쁜 저희 캐릭터. 네. 자, 이렇게 PC방에서 접속하시면 좌측 아래 프리미엄 PC방 혜택 살펴보기가 이 배너가 뜹니다. 이렇게 적용되는 PC방 혜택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PC방 플레이타임 누적의 경우 샤이한테 가서 이 프리미엄 PC방 대표 캐릭터를 등록을 해야지 가능하기 때문에 꼭 잊지 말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지인분은 3시간 접속했는데 이걸 안 해가지고 코인을 하나도 못 받았다고 해요. 아무튼 이걸 이제 대표 캐릭터를 해주면 PC방 환생 물량이나 뭐 특별한 스킬 수련 인장, 기타 등등을 줍니다. 그리고 PC방 접속 유지 코인은 15분마다 줍니다.
자, 그럼 여기 PC방 그래픽은 과연 뭘까요?
그래픽카드를 확인 안 할 수가 없겠죠.
혹시 피카츄?
배그 합시다, 배그.
일단 이야! 야, 라데온스입니다. 야.
나 이걸로 왜 마비노기 배그해야지.
지인 두 분은 이렇게 쓰리하브 BC에서, 두 명은 덩광에서 석상하고 있습니다. PC방까지 와서 석상을 합니다. <laughs> 네, 게임하기 전에 음식 시킨 거 야무지게 먹어주겠습니다. 사실 저는 이제 사냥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크게 할 건 없고, 근데 PC방 온 김에 PC방 전용 인벤토리에 좀 쓰레기를 좀 안 쓰는 물건들 좀 넣어두겠습니다. 그리고 PC방 스킬 수련 인장의 경우 9랭크 이하의 스킬들에만 사용 가능하니까 좀 이렇게 올리기 힘든 거 수련 꼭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글렌베르나는 쉬운밖에 안 가봤는데 어려움은 확실히 다르네요. 그 와중에 한 분 득하셨습니다. 야, 저도 이제 그렇게 딥하게 사냥을 하는 유저는 아니기 때문에 옆에 분들 걸어 돌 동안 저는 이제 알상아 무통이나 좀 녹여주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PC방에 와서 PC방에 밀레시안 4명이 와서 마비노기를 한번 해보는 컨텐츠를 가졌는데, 이렇게 마비노기 PC방 점유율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줬으면 배신자.